나는 올해로 60을 넘겼다. 내 이름은 박영수. 평생을 시골 마을에서 살아온 남들 눈에는 평범하기 그지없는 노인이다. 하지만 우리 집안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막장 드라마 같은 일이 벌어졌다. 오늘 이 이야기를 털어놓으려 한다. 우리 집은 삼형제다. 맏형 박영길, 둘째인 나, 그리고 막내 박영철. 어머니는 내가 20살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나셨고 아버지는 올해 초 92세의 나이로 돌아가셨다. 아버지는 평생을 농사일로 살아오셨지만 마을에서 손꼽히는 부자였다. 논밭만 해도 수십 마지기, 집도 크고 시내에 작은 건물까지 가지고 계셨다. 아버지는 늘 자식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말씀하셨다. 내 재산이란 것도 결국 너희들 잘 살라고 모은 거다. 형제끼리 우애좋게 서로 도우며 살아라. 나는 그 말이 평생 변하지 않을 줄 알았다. 우리 삼형제는 어릴 때부터 티격태격해도 결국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컸다. 특히 큰형은 항상 동생들을 챙기며 아버지의 일을 도맡아 했다. 막내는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자주 내려오진 못했지만 명절이면 꼭 가족이 모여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눴다. 그러던 어느 겨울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다. 병원에 모인 가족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다. 아버지는 며칠을 버티시다 결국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 장례식장에는 마을 사람들과 친척들이 모여 아버지의 마지막을 함께했다. 장례가 끝나고 집안에는 적막이 흘렀다. 나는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어떻게 될지 궁금했지만 형제끼리라면 별 문제 없이 잘 나눌 수 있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었는지 곧 깨닫게 되었다. 장례를 마치고 한 달쯤 지났을까? 큰형이 가족들을 집에 불렀다. 아버지의 유산을 정리하자는 자리였다. 막내도 서울에서 내려왔다. 우리는 거실에 둘러앉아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아버지 유산은 어떻게 할까? 막내가 먼저 운을 뗐다. 큰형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꺼냈다. 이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만 주신 유언장이야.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아버지가 우리 삼형제 모두를 아끼셨는데 왜 큰형에게만 유언장을 남겼을까? 막내도 의아한 표정이었다. 큰형은 봉투를 뜯어 안에 들어있는 종이를 꺼내 읽었다. 나 박정수는 내 전 재산을 장남 박영길에게 상속한다.
순간 거실 공기가 얼어붙었다. 막내가 벌떡 일어났다. 형, 이게 무슨 소리야? 아버지가 우리 셋 다 똑같이 사랑하셨잖아. 왜 형한테만 다 준다는 거야? 큰형은 고개를 숙였다. 나도 믿기지 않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나를 부르시더니 이걸 주셨다. 형제들이랑 싸우지 말고 내가 알아서 잘 처리하라고 하셨어. 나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아버지가 정말 이런 유언을 남기셨을까? 평생을 형제간 우애를 강조하셨던 분인데 왜 이런 결정을 하셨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막내도 마찬가지였는지 새벽에 내 방으로 찾아왔다. 형, 뭔가 이상하지 않아? 아버지가 그런 분이 아니잖아. 유언장, 혹시 위조된 거 아니야? 나는 막내의 말을 부정할 수 없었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그저 의심만 쌓일 뿐이었다. 며칠 뒤 큰형은 변호사를 불러 유언장을 공개했다. 변호사는 유언장이 법적으로 유효하다고 말했다. 아버지의 필체와 도장, 날짜까지 모두 맞았다. 이대로라면 모든 재산은 장남인 박영길 씨에게 상속됩니다. 막내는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나한테도 형제끼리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런 유언을 남기실 수 있어? 큰형은 점점 냉정해졌다. 아버지 뜻이니 우리도 받아들여야지. 내가 알아서 잘 처리할게. 나는 큰형의 태도가 점점 낯설게 느껴졌다. 평소 같으면 동생들 의견을 먼저 물었을 텐데 이번에는 완강하게 자기 뜻을 밀어붙였다. 며칠이 지나자 마을에도 소문이 퍼졌다. 박정수 씨 유산 장남이 다 가져간대. 친척들 사이에서도 말이 많아졌다. 나는 점점 불안해졌다. 아버지의 진짜 뜻이 무엇이었을까? 그러던 어느 날 집안 대청소를 하던 중 서재 책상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아버지가 평소에 쓰시던 작은 수첩이었다. 나는 무심코 일기장을 넘기다 마지막 장에 적힌 메모를 발견했다. 진짜 유언장은 내 서랍 맨 아래에 있다. 내 자식들은 모두 소중하다. 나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혹시 큰형이 공개한 유언장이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막내에게 일기장을 보여주었다. 막내는 눈을 크게 떴다.
형, 이거 아버지가 남긴 암호 아니야? 우리는 곧장 아버지의 방으로 달려갔다. 서랍을 하나하나 뒤지기 시작했다. 맨 아래 서랍, 오래된 책들 밑에서 작은 봉투 하나가 나왔다. 봉투에는 내 자식들에게라고 적혀 있었다. 손이 떨려왔다. 봉투를 열어보니 안에는 또 다른 유언장이 들어 있었다. 이번에는 아버지의 필체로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 내 자식들은 모두 소중하다. 내 재산은 셋이 공평하게 나누라. 서로 다투지 말고 우애 있게 살아라. 나는 눈물이 핑 돌았다. 막내도 울먹였다. 아버지는 역시 우리 모두를 똑같이 사랑하셨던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이미 큰형이 위조된 유언장으로 모든 재산을 가져가려 했다는 사실이었다. 이 사실을 어떻게 밝혀야 할까? 우리는 고민 끝에 변호사에게 두 유언장을 모두 보여주기로 했다. 변호사는 두 유언장을 꼼꼼히 살폈다. 그리고 곧 큰형이 공개한 첫 번째 유언장이 위조된 것임을 밝혀냈다. 이 유언장은 필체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도장도 복사본 같고요. 반면 두 번째 유언장은 박정수 씨가 평소에 쓰던 방식과 일치합니다. 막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큰형을 다그쳤다. 형, 왜 그랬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 큰형은 한동안 침묵했다. 그리고 결국 고개를 떨구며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 나도 처음엔 그럴 생각이 아니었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갑자기 욕심이 생겼다. 평생 아버지 일 도와드렸다고 나 혼자만 고생했다고 생각하니까 그만 나쁜 짓을 저질렀다. 나는 큰형의 눈에서 후회의 눈물을 보았다. 막내도 울고 있었다. 우리 삼형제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진실이 밝혀진 뒤 우리는 한동안 서로를 마주보지 못했다. 큰형은 죄책감에 시달렸고 막내는 배신감에 힘들어했다. 나 역시 마음이 복잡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조금씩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큰형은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막내도 결국 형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형, 우리도 아버지 일 도우면서 힘들었어. 하지만 그게 다 가족이니까 가능한 거잖아. 아버지도 그걸 알았으니까 유산을 공평하게 나누라고 하신 거고. 큰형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욕심이 과했어. 이제라도 늦지 않게 바로잡고 싶다. 우리는 변호사와 상의해 아버지의 진짜 유언장대로 유산을 공평하게 나누기로 했다. 논밭과 집, 건물까지 모두 셋이 똑같이 나눴다. 큰형은 그제야 마음의 짐을 덜었다고 했다. 유산 문제는 일단락됐지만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비밀이 밝혀졌다. 아버지의 오래된 편지 뭉치를 정리하던 중 낯선 이름이 적힌 편지를 발견했다. 영길, 영수, 영철에게, 그리고 영희에게. 영애? 우리 삼형제 중에 그런 이름은 없다. 나는 편지를 읽기 시작했다. 내가 젊은 시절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과의 사이에서 딸 하나를 두었다. 하지만 집안 사정으로 함께할 수 없었고 그 아이는 다른 집으로 입양을 보냈다. 평생 마음에 남아 너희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못했다. 혹시라도 언젠가 그 아이가 너희를 찾아온다면 내 자식으로 받아주길 바란다. 나는 충격에 휩싸였다. 막내도 놀란 표정이었다. 큰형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설마 우리가 모르는 누나가 있다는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가 평생 숨기고 계셨던 거지. 우리한테 죄책감이 컸던 모양이야. 그날 이후 우리는 혹시라도 영희라는 이름의 여성이 우리를 찾아올까 마음 한구석에 기대와 두려움을 동시에 품고 살았다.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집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다. 발신인은 박영희. 나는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수 씨의 딸 박영희입니다. 최근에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용기를 내어 연락드립니다. 혹시 저를 만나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형제들과 상의해 영애 씨를 만나기로 했다. 약속 장소는 시내의 한 찻집. 우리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곳을 찾았다. 찻집 문이 열리고 중년의 여성이 들어왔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우리를 바라보았다. 혹시 박정수 씨의 아드님들이신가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습니다. 혹시 영애 씨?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맞아요. 아버지의 사진을 보고 확신이 들었어요.
어릴 때 입양을 가서 가족을 잊으려 했지만 늘 마음 한켠에 그리움이 남아 있었어요. 우리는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손을 맞잡았다. 영희 누나는 우리와 몇 번을 더 만났다. 그녀는 입양된 집에서 자랐지만 늘 친부모를 그리워했다고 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남겨진 편지를 통해 자신의 뿌리를 찾게 되었다는 것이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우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누나는 우리 삼형제와 달리 도시에서 자랐지만 가족이라는 끈이 우리를 이어주었다. 어느 날 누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아버지의 유산에 대해 저도 권리가 있을까요? 나는 잠시 고민했다. 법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누나에게도 일부를 나눠주는 것이 옳다고 느꼈다. 형제들과 상의 끝에 우리는 누나에게도 유산의 일부를 나누기로 했다. 누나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마워했다. 정말 고마워요. 저는 돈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이 필요했어요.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요. 그 후로도 우리 가족은 많은 변화를 겪었다. 큰형은 마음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갔고 막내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나는 늘 곁에 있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에 감사했다. 마을 사람들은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참 파란만장한 집안이네라며 혀를 찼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아버지의 유산은 결국 돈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신뢰 그리고 용서라는 걸 깨달았으니까. 세월이 흘러 우리 삼형제와 누나는 명절마다 한자리에 모인다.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우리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이렇게 말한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우리 이제 정말 한 가족이에요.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다. 유산이란 건 결국 가족 간의 신뢰와 사랑이 있어야만 의미가 있다는 것. 돈 때문에 가족이 갈라지는 일은 결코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우리 가족이 겪은 파란만장한 사건들, 그리고 그 끝에 찾아온 화해와 용서, 이 모든 것이 지금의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과의 갈등이나 오해가 있다면 용기 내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시길 바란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통하게 되어 있다. 아버지의 유산을 둘러싼 소동이 일단락된 뒤에도 우리 가족의 일상은 쉽사리 평온해지지 않았다. 진실이 밝혀진 직후의 며칠은 마치 폭풍이 휩쓸고 간 들판처럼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서로를 향한 미묘한 감정의 파편들이 남아 있었다. 큰형은 며칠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막내는 평소보다 더 말이 없어졌다. 나 역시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다. 형제끼리 얼굴을 마주치면 어색한 침묵이 흘렀고 각자 방에 틀어박혀 과거를 곱씹는 날들이 이어졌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흐르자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다. 큰형은 어느 날 저녁 조심스럽게 내 방 문을 두드렸다. 문틈으로 들어온 형의 얼굴은 한껏 수척해져 있었다. 영수야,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의자에 앉아 형을 바라보았다. 형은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내가 그때 왜 그랬는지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다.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니까 갑자기 내가 너무 외롭고 억울하더라. 평생 아버지 곁에서 일만 했는데 내 인생은 뭐였나 싶었어. 그게 욕심으로 번진 것 같다. 형의 목소리에는 후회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나는 형의 손을 잡았다. 형, 우리도 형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아버지 밑에서 일한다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 그래도 가족이니까 서로 믿고 살아야지. 이제는 다 지난 일이야. 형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랜만에 술 한잔을 기울이며 지난 세월을 이야기했다. 서로의 상처를 조금씩 보듬어주면서 우리는 다시 가족의 끈을 이어갔다. 막내와도 깊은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다. 막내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늘 바쁘게 살아왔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다고 했다. 형, 사실 나도 아버지 곁에 더 자주 오지 못한 게 마음에 걸렸어. 큰형이 혼자 다 짊어졌던 것도 이해는 돼. 우리 앞으로는 자주 연락하고 지내자. 우리는 약속했다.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얼굴을 보자고. 그렇게 우리 삼형제는 다시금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가족의 의미를 되새겼다. 그 즈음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편지 한 통이 우리 가족의 운명을 또 한 번 뒤흔들었다. 영길, 영수, 영철에게, 그리고 영희에게. 편지 속 아버지의 필체는 떨림이 느껴질 정도로 조심스러웠다.
그 편지를 읽으며 나는 아버지가 평생 마음속에 품고 있던 무거운 짐을 느낄 수 있었다. 젊은 시절 사랑했던 여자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 영희. 집안 사정으로 함께할 수 없어 입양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의 슬픔과 죄책감, 그리고 언젠가 그 아이가 우리를 찾아오길 바라는 간절함이 편지 한 줄 한 줄에 배어 있었다. 우리는 편지를 읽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큰형은 입술을 깨물었고 막내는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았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우리도 영의 누나를 꼭 찾았으면 좋겠다. 막내가 고개를 끄덕였다. 만약 그분이 우리를 찾아온다면 꼭 가족으로 받아주자. 우리는 그렇게 약속했다. 몇 달 뒤 정말로 영희 누나에게서 편지가 왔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를 밝히며 조심스럽게 우리와의 만남을 요청했다. 그날 우리는 시내의 작은 찻집에서 누나를 만났다. 누나는 우리보다 5살 정도 많아 보였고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어릴 때 입양을 가서 새 부모님 밑에서 자랐어요. 하지만 늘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죠. 친부모님이 어떤 분이실지, 형제들은 어떤 사람들일지 궁금했어요. 아버지가 남긴 편지를 우연히 전해 듣고 용기를 내어 연락드렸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우리는 누나와 점점 가까워졌다. 누나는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입양 가정에서의 삶, 친부모를 그리워했던 어린 시절, 그리고 아버지의 소식을 듣고 느꼈던 감정들. 우리는 누나의 이야기를 들으며 아버지의 또 다른 모습을 이해하게 되었다. 아버지는 평생 우리에게 엄격했지만 마음속에는 늘 미안함과 그리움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다. 누나는 어느 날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아버지의 유산에 대해 저도 권리가 있을까요? 나는 잠시 고민했다. 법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누나에게도 일부를 나눠주는 것이 옳다고 느꼈다. 형제들과 상의 끝에 우리는 누나에게도 유산의 일부를 나누기로 했다. 누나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마워했다. 정말 고마워요. 저는 돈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이 필요했어요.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요. 그 후로도 우리는 누나와 자주 만났다. 누나는 우리 가족의 명절 모임에도 함께했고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놀라워했지만 곧 따뜻하게 받아들였다. 누나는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오랫동안 울었다. 아버지, 이제야 왔어요. 저도 이제 가족이에요. 우리는 누나의 손을 꼭 잡아주었다. 가족이란 피보다 더 진한 정으로 이어진다는 걸 그때 처음 실감했다. 한편 큰형은 유산 문제 이후로도 마음의 짐을 완전히 내려놓지 못했다. 그는 종종 마을 뒷산에 올라가 혼자 산책을 하곤 했다. 어느 날 나는 큰형을 따라 뒷산에 올랐다. 산길을 걷다 보니 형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영수야, 내가 아버지 곁에서 일하면서 참 많은 걸 배웠다. 근데 그땐 그게 다 고생인 줄만 알았지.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가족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알겠다. 나는 형의 어깨를 두드렸다. 형, 우리 이제라도 서로 이해하고 살아가자. 아버지도 그걸 원하셨을 거야. 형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막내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인생을 다시 돌아보게 됐다. 그는 서울로 돌아가서도 한 달에 한 번씩 꼭 시골집을 찾았다. 가족들과 함께 밥을 먹고 아버지의 묘소를 찾아가 인사를 드렸다. 형, 예전엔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을 멀리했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을 거야. 가족이 전부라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는 함께 웃으며 앞으로도 서로를 지키기로 약속했다. 마을 사람들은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듣고 참 파란만장한 집안이네라며 혀를 찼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아버지의 유산은 결국 돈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신뢰 그리고 용서라는 걸 깨달았으니까. 세월이 흘러 우리 삼형제와 누나는 명절마다 한자리에 모인다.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우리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이렇게 말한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우리 이제 정말 한 가족이에요. 어느 해 설날 우리는 모두 한자리에 모였다. 아버지의 사진 앞에 떡국을 올리고 각자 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했다. 큰형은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그동안 저 때문에 가족이 힘들었어요. 이제는 동생들과 힘을 합쳐 잘 살아갈게요. 막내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아버지, 저도 이제 자주 내려올게요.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어요. 누나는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아버지, 저도 이제 가족 곁에 있어요.
외롭지 않아요. 나는 이 모든 순간을 가슴에 새겼다. 그날 저녁, 우리는 모닥불을 피우고 둘러앉아 옛 이야기를 나눴다. 아버지가 들려주던 옛날 농사 이야기, 어머니가 해주던 따뜻한 밥상, 어린 시절 셋이서 뛰놀던 마당의 추억. 누나는 조용히 말했다. 내게도 이런 추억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함께 만들고 싶어요. 우리는 누나의 손을 꼭 잡았다. 누나, 앞으로 우리랑 함께 추억 쌓자. 가족이니까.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가족은 점점 더 단단해졌다. 큰형은 마을 이장 일을 맡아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어른이 되었고, 막내는 도시에서 성공해도 늘 가족을 먼저 챙겼다. 누나는 마을에서 작은 꽃집을 열어 동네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나는 여전히 시골집을 지키며 매일 아버지의 사진 앞에 인사를 드렸다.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이웃이 이사왔다. 그 집 아이가 우리 집에 놀러와 말했다. 할아버지네 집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우리 집은 가족이 많거든. 그리고 가족은 언제나 함께하는 거란다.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저도 나중에 가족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가족이란 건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거지. 이제는 아버지의 유산이 무엇이었는지, 돈이 얼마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우리 가족에게 남은 것은 서로를 향한 신뢰와 사랑, 그리고 함께 쌓아온 추억들이다. 나는 매일 아침 마당에 나가 하늘을 바라보며 아버지에게 속삭인다. 아버지, 우리 가족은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당신이 남긴 진짜 유산, 우리가 지켜갈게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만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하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를 지키며 아버지의 뜻을 이어가며 살아갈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자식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말할 것이다. 가족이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함께하는 거란다.